산과 바다, 그 너머의 푸르른 섬. 눈 닿는 데마다 그림이요, 환상의 섬 제주의 빼어난 명승지 송악산. 자연과 역사, 지질교육의 생생함이 살아있는 송악산의 속살을 함께 따라가 봅니다. 시원하게 뚫린 해안도로를 따라 저 멀리 무인도 형제섬이 여행객들을 반기고 바다와 인접한 산 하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화순 금모래 해변을 시작해 모슬포항까지 이어지는 올레 10코스 중의 백미, 바로 송악산입니다. 바닷가에 위치한 송악산의 옛 이름은 절우리 오름으로 제주어로 절은 물결을 뜻하는데요. 서귀포 앞바다의 파도가 절벽에 부딪히며 운다고 하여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남쪽으로는 해안 절벽을 이루고 그 안에 오롯이 분화구를 품고 있는 송악산. 작은 봉우리들이 바다 위에 솟아 있어 천태만상의 장관을 이루고 바다로 떨어지는 절벽은 파도에 침식되어 단해를 이루며 아찔한 풍광을 연출합니다. 송악산 정상에 올라서면 그야말로 황홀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는데요. 저 멀리 제주의 모태인 한라산이 우람하게 자리해 있고 바로 앞으로는 산방산과 단산, 용머리 해안이 올망졸망 모여 있습니다. 바다로 눈길을 돌리면 가파도와 마라도, 형제섬까지 아름다운 경치를 조망할 수 있고 산 아래 바닷가에서는 감성돔, 뱅어돔, 다금바리 등이 많이 잡혀 제주도의 으뜸가는 낚시터이자 관광 명소로 손꼽힙니다. 절벽 곳곳에는 일제시대 때 파놓은 진지동굴도 남아있습니다. 마라도를 운항하는 정기 여객선이 오가는 송악산 해안가의 선착장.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로 떠나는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노란 잠수함을 타고 송악산 앞바다로 해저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나지막하고 완만한 경사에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는 송악산. 아름답게 펼쳐진 풍광에 눈이 즐겁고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온몸이 상쾌해지는 곳. 송악산은 언제나 그곳에 서서 우리를 기다립니다.